아, 거미처럼 생겼네.
이것은 갈색 여치 숯입니다.
생긴 거 봐. 눈이 아니구나. 아이고. 서구랑 벼메뚜기 싸운다.
그 저쪽으로 있는 건 할아버지가 먹고 이쪽에 있더라고.
저기 섬서구 등 왜 그래?
어? 할아버지.
살펴려고.
그 바깥에 있는 거 먹고 이쪽에는.
점박이 뭐라고?
새끼야. 승여치. 수컷. 컷이다. 오, 왕국이.
하고 벼메뚜기랑 아, 범죄자처럼. 쟤 등허리가 왜 저래?
검색하고.
섬서구 탈피하려는 거야?
응.
불쌍하다, 야.
하진아, 다리를 왜 떨어? 뭐 지진 난 거야? 드드드드드 떨게.
떨어질 것 같으니까. 바들바들바들.
응, 옆에 줄배짱이야.
바들바들바들바들. 바들바들바들바들.
갈색여치 줄배짱 사냥할라.
떨어질까봐 지금 버티는 거야.
겁나. 엄마.
모르죠.
응.
좀 더 끓었어요, 저는. 할머니 먹을게. 할머니 먹고 약도 먹어. 잘 먹었습니다 이래야지.
잘 먹었어?
했는데 뭘 맛없어.
안 돼. 무슨 배짱이야? 줄배. 벼매. 공격! 짝짓기 중.
아니야.
짝짓기.
밥이랑 어디 보자.
저리 가라고. 대기하는 벼매.
국 먹고 나서
얘 뭐야? 갈색여치 수컷. 공격. 숫갈색.
좀 싱겁구나.
꽁.
서울역.
갈색여치는 너무 거미 같아. 징그럽다, 야.
거미 갈색여치. 수컷이야. 꼬리가 없어. 아, 산란관이 없다. 술실에서 산란관이 없어.
도와줘, 살려줘.
아야.
머리가 뭔 간지럽나. 머리 긁어, 머리 긁어.
싱겁구나. 뭐 다른 게 아니라 싱거워.
<laughs> 머리 씻어, 그리고.
머리 긁어.
앞다리 씻어.
눈곱, 눈곱 꼈나?
싱거우니까.
앞다리 씻어.
끄드.